일단 자유주의 정책이라고 정했는데 사회주의자들의 세계관, 자유주의자들의 세계관, 요 두 가지를 우리가 이해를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사회주의자들이 내놓는 정책이 있을 것이고 자유주의자들이 내놓는 정책이 있을 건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그 사람의, 그 개인의 시각이다. 그래서 우리는 정치 지도자, 뭐 당대표, 비대위원장, 대통령 이런 사람들이 그만큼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때 저는요, 정치인을 볼 때 가장 중요하게 보는 게 뭐냐? 그 사람의 시각, 그 사람의 생각, 그 사람의 이념을 봅니다. 왜? 그것에 맞게끔 그 사람이 정치를 할 것이거든요. 그럴 수밖에 없어요, 애초에. 그게 왜 그러느냐? 먼저 사회주의자들의 예를 들어볼게요. 사회주의자들은 우리 국민들이 이렇게 행동했으면 좋겠다. 우리 국민들이 나보다는 남을 더 생각했으면 좋겠다. 더 이타적이었으면 좋겠다. 내가 열심히 일을 할 때 나를 위해서 일하기보다는 우리나라를 전반적으로 생각을 하고 우리 사회를 생각하면서 일했으면 좋겠다 라고 생각을 하고 정책을 만들고 그런 생각을 갖고 세계를 봐요. 그런 시각으로 세상을 봐요. 이런 사람이 정책을 만들면 우리나라 사람들은 앞으로 나보다는 남을 더 먼저 생각을 해야 돼. 더 우리나라 국민들은 더 이타적이 되어야 돼. 우리는 나보다는 남을 더, 그리고 더 나아가서 우리 사회를 생각을 하면서 일을 해야 돼 라고 생각을 하고 우리 국민들이 그렇게 행동을 했을 때 실제로 돌아갈 수 있는 그런 정책을 만들어서 내놓습니다. 그런 법을 만들어서 내놓습니다. 그러니까 사회주의자들이 100명이 모이든 1000명이 모이든 아무리 머리를 써서 정책을 만들어내서 내본들, 법안을 만들어서 내본들 다 실패하는 거예요. 왜? 실제로 사람들이 이렇게 행동을 하지 않거든요. 실제로 대부분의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을 하느냐? 대부분의 국민들은요, 남보다는 내가 우선이고, 내가 직장에 가서 열심히 일을 하는 것은 내 돈을 벌기 위해서고, 내가 하다못해 내가 공부를 할 때 내 친구보다 내가 더 공부를 잘했으면 좋겠고, 내가 직장을 다닐 때 내 친구보다 내가 더 연봉이 높았으면 좋겠고, 내 집이 다른 사람 집보다 더 좋았으면 좋겠고, 내 자식이 다른 자식보다 더 좋은 학교를 갔으면 좋겠고, 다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래서 자유주의자들은 이것을 기반으로 깔고 갑니다. 자유주의자들은 이 현실을 받아들여요. 있는 그대로 현실을 받아들이고 정책을 만들어요. 그러다 보니까 야, 자유주의자들끼리 모여서 회의를 하면은, 야, 우리나라 사람들은 말이야, 전 세계 인간이라고 하면 기본적으로 남보다는 나를 먼저 생각을 해.
각자 자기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일을 하고 행동을 해. 그러니까 우리가 정책을 만들 때는 우리 국민들이 각자 이익을 위해서 열심히 일을 하고 각자 자기 자신을 위해서 열심히 활동을 할 때 이 시스템이 잘 돌아가도록 우리가 정책을 만들고 법안을 만들어야 돼 라고 생각을 하고 정책을 만들고 법을 만듭니다. 그러니까 자유주의자들의 정책은 성공을 하게 되는 거예요. 실제로 내놨을 때 그 법이 잘 돌아가고 그 정책대로 했을 때 실제로 사회에 이롭고 이런 법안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왜? 실제로 국민들이 그렇게 행동을 하거든요. 실제로 인간들은 남보다는 나를 먼저 생각을 하거든요. 각자 자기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일을 하고 활동을 하거든요. 행동을 하거든요. 이것을 깔고 자유주의자라는 생각을 한다. 그리고 이것을 절대 나쁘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게 맞지. 원래 남보단 내가 먼저지. 하다못해 우리가 중국이 됐든 미국이 됐든 일본이 됐든 다른 나라랑 축구를 해요. 그러면 대한민국 선수를 응원합니까? 일본이나 미국이나 다른 나라 선수를 응원합니까? 우리나라 선수를 응원하죠. 왜? 나와 가까우니까. 우리 동네 사람들과 다른 동네 사람들이 예를 들어 조기축구를 해요. 그러면은 어느 동네 사람이 어느 동네 팀이 이기길 바랍니까? 우리 동네가 이겼으면 좋겠죠. 우리 가족과 옆집 가족이 예를 들어 이어달리기를 해. 그럼 우리 가족이 이겼으면 좋겠죠. 이게 원래 사람들의 생각이다. 원래 그런 거다. 원래 사람들의 생각이란 게. 그러니까 원래 이것이 지극히 자연스럽고 당연한 거야 라고 생각을 하고 법을 만들고 정책을 만드는 것이 맞다. 그렇게 했을 때 진짜 시스템적으로 돌아가는 그런 정책이 나오는 것이고 그런 법을 정말 현실성 있는 법을 만들 수 있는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는 게 자유주의자들인 겁니다. 그런데 사회주의자들은 전혀 이런 걸 고려하지 않아요. 아, 그러면 안 되지. 어? 남보다 나를 먼저 생각해서는 안 되지. 그럼 나쁜 거잖아. 더 이타적이어야지. 나보다는 남을 더 먼저 생각을 해야지. 그러면서 사회주의자들은 우리나라 사람들 전부가 나보다는 남을 생각했으면 좋겠어 하면서 법을 만들고 정책을 만들어요. 그러니까 안 되는 거다. 그러니까 망하는 거다. 그래서 사회주의는 성공한 적이 단 한 번도 없다. 그러나 자유주의 시장경제는 100% 성공하진 않아요. 저도 이게 100% 다 맞다고 보진 않아요. 그러나 성공할 가능성이 꽤 있다. 성공하는 정책들도 나온다. 그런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사회주의자들이 자유주의자들을 비판하면서 자유주의, 자본주의, 시장경제 이런 걸 비판하면서 들고 오는 정책이나 법안이 있어요. 이 법안은 거의 모조리 다 사회주의적 정책이거나 공산주의적 정책입니다.
그래서 자유주의 정책이 100점이라고 보진 않습니다. 저도 시장경제에 맞는 정책만이 100% 맞다라고 보지도 않아요. 그러나 사회주의나 공산주의보다 훨씬 낫다. 자유주의나 시장경제의 가치관으로 만든 법과 정책이 그 어떤 이념을 갖고 온 정책과 법들보다는 훨씬 더 우월하다. 이것은 맞다 라고 저는 보는 겁니다. 이 얘기를 제가 좀 설명을 하다 보니까 이렇게 글을 썼던 거예요. 근데 제가 다시 한번 읽어봐도 좀 이해가 잘 안 가더라고요. 핵심은 사실 이겁니다. 좋은 나라의 좋은 정책은 우리 국민들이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 하는 바람을 가지고 만드는 게 아니라 그 정책을 지켰을 때, 우리 국민들이 그 정책을 지켰을 때 국민 개인 개인에 이롭고 각자 자기 자신을 위해서 일할 때도 그것에 부합을 하고 이것이 결과적으로 사회 전체에도 이로운 정책을 만들어낸다. 그것이 좋은 나라의 좋은 정책이다 하는 얘기인 겁니다. 제가 여러분 이것과 비슷한 얘기를 완전히 좌익적 세계관을 가진 두 사람과 제가 세 명이서 저 혼자 우파적 세계관을 가진 사람 저 혼자, 좌익적 세계관을 가진 사람 두 사람 이렇게 셋이서 얘기를 하던 끝에 제가 이 설명을 한번 했었어요. 그 사람들이 저를 보고 어우, 우파들은 너무 냉정해. 너무 이타심이 적어. 다른 사람들을 배려할 줄 몰라 하는 식으로 말하길래 전혀 그렇지 않다. 오히려 우리는 더 현명하다. 사회주의자들, 좌익들은 이렇게 한심하게 얘기를 하지만 실제로는 그 사회주의자들의 정책이 전혀 실현성이 없다. 전혀 실제로 돌아가지 않는다. 그래서 나는 이타심이 적어서, 착하지 않아서, 남들에 대한 배려가 없어서 자유주의 시장경제를 주장하는 게 아니라 사회주의, 공산주의 이런 시스템은 망상이다. 실제로 그런 정책을 도입했을 때 실제로 이렇게 돌아가지 않는다. 그렇기 때문에 나는 자유주의 시장경제를 지지하는 것이다 라고 이렇게 설명을 했더니 고개를 끄덕이면서 맞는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 넘어가고 있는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중요한 가치는 이념과 그 사람의 시각, 세계관, 가치관 이런 것이다. 그래서 정치인을 볼 때 가장 중요한 건 사실 이거예요. 그리고 정치인들의 발언, 정치인들의 주장, 그 사람들이 내는 정책을 보면요, 그 사람의 가치를 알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어떤 정책을 보고 판단을 하면서 얘기를 할 때, 지금 저는 그래서 오히려 김종인을 비판을 하고 미래통합당이 잘못된 방향으로 가는 것을 우려하고 있는 장제원이나 홍준표나 좀 전에 조해진이나 이런 사람들을 보고 차라리 이런 사람들 덕분에 그래도 좀 우리나라에 미래통합당에 미래가 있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 저는 그래서 미래통합당에 미래가 없어 라고 정말 실망하는 사람들이 많지만 그래도 지금 미래통합당 안에서 쓴소리가 나오고 있어요. 그래도 김종인을 반대해온 사람이 3분의 1은 되고 그래도 미래통합당에 쓴소리를 하는 사람들이 3분의 1은 됩니다. 조용태 이런 사람도 있어요. 그 사람들이 미래통합당의 희망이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오히려 이 상황에서 모든 미래통합당의 정치인들과 우파 사람들이 그래 김종인 됐으니까 김종인을 믿고 지지하자. 미래통합당 최고. 이 짓거리를 하고 있으면 저는 미래통합당 답이 없다. 이제는 우파는 끝났다 라고 절망을 할 텐데 그래도 한 3분의 1 정도의 정상적인 생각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있다. 아직까지는 그래도 굳건하게 3분의 1이라도 30%가 넘는 우파들은 그래도 굳건히 아니다. 지금 미래통합당이 왼쪽으로 가는 거 나 반대. 좌측으로 가는 거 반대. 왜 보수라는 말을 버리려고 하느냐? 왜 자유의 가치를 버리려고 하느냐? 우리가 중도 외연 확장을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좌클릭을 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확고한 우파 정당의 모습으로 가면 이 모습을 보고 이 새를 보고 중도 스윙보트라고 하는 사람들은 그냥 따라오는 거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제가 볼 때는 한 3분의 1은 됩니다. 지금 적어도 3분의 1은 됩니다. 그런 생각이 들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그 3분의 1을 우리가 희망으로 볼 수 있지 않겠는가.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